에이서 프레데터 엑스비 칠십삼 케이는 게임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모니터는 포케이 UHD 해상도로 놀라운 화질을 제공하며 와이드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백이십 헤르츠의 빠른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Fast IPS 기술 덕분에 뛰어난 색감과 시야각을 자랑합니다. 이 년 품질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게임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